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N수 의대의 난이도와 그 기회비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시 의대의 난이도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 N수를 해서라도 의대에 올 가치가 있을지 정말 진지하게 같이 생각해보고 과연 뭐가 본인에게 유리한 선택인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시 의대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 한번 같이 생각해 봅시다. 결론부터 말해서 정시 의대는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수능이라는 시험 자체가 노력은 기본이고 운이라는 요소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로버트 프랭크의 승자 독식 사회라는 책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의 성공 가능성을 비현실적일 정도로 낙관하기 때문에 문제가 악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 분야에서 잘할 수 있는 실제 확률을 아는 것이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현재 수능, 속칭 메디컬 고시라고 불리는 수능에서 의대 갈 확률을 단순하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정시로 의대에 가기 위해서는 약 사십만 명 중에 의대 정시 천사백칠십오 명 중 지역인재 사백 명을 제외한 천 등 안에 들어야 합니다. 수능 응시자 사십만 명 중 이과의 수는 미적과 기하 선택자 수인 이십오만 명 정도이므로 의대 갈 확률은 이십오만 분의 천이 됩니다. 약 영 점 사 퍼센트의 확률로 의대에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누적 백분위 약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가 의대 라인입니다. 이 영 점 사 퍼센트의 확률은 이백오십 명 중에 일 등을 해야 합니다. 전교 일 등 정도 하면 의대 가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함정은 이 이백오십 명 중에 현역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재수생, 삼수생, 형, 누나도 이겨야 하는 게 정시의 어려운 점입니다. 심지어 동네가 아니라 전국구로 경쟁해야 합니다. 의대권 성적은 어느 정도일까요? 대략적으로 올 일 등급 커트라인 백분위 구십육을 받고 국어 또는 수학이 백분위 구십구 이상이 되면 전국 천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탐구가 이 등급인 경우에도 국어 수학을 잘 보면 의대를 쓸 수 있습니다. 정시에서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왜냐하면 정, 의대 정시가 어려운 이유는 한 과목 올리는 게 쉬워도 모든 과목을 다 잘 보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자기가 강점이 있는 과목에서 안정감을 가질 수 있어야 부족한 과목 성적을 올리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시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학마다 수능 반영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대학별 등수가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전남대 의대가 되면 같은 라인에 있는 제주대 의대도 되는 걸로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두 대학은 반영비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한쪽만 되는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또 다른 예로 한번 들어보면 만약 제주대 의대가 되는 점수여도 그 아래에 있는 연세, 미래, 전북대, 건국의대는 안 되는 점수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다 반영비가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질문은 바보 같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반영비에 따라 그의 수능의 난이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치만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틀린 개수가 물수능은 다섯 개 이내, 불수능은 열 개 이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 강득구 의원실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 학년도 의대 정시를 분석한 결과 N수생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로 초강세를 보였고 특히 삼수생과 사수생 이상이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에서도 반수로 의대 진학을 도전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서울대 다닐 때 도서관에서 수능 공부하는 사람을 종종 보기도 했습니다. 주변에서 반수해서 떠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요즘 분위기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치안약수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 중에도 수능을 보고 의대에 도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의대를 가고도 반수로 대학 업그레이드를 위해 수능판에 돌아오는 사람도 백 명이나 넘습니다. 아까 정시 의대 자리가 천 개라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백 개를 이미 가정한 것입니다. 의대생 중에 반수 성공한 사람이 백십삼 명이라는 것은 역으로 생각하면 실패하고 돌아온 사람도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정시 의대의 난이도 설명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N수 의대의 기회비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기회비용이란 어떤 한 가지를 선택할 때 포기하는 가치 중 가장 큰 가치를 말합니다. 바로 예시에 적용해 보죠. 의대를 목표로 재수를 선택할 때 기회비용은 무엇일까요? 재수를 선택하면서 포기한 가치 중 가장 큰 게 뭐죠? 캠퍼스 라이프, 연애, 친구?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가치죠. 그치만 경제학에서는 일 년간 재수하면서 드는 비용이 여러분이 포기한 것 중 측정 가능한 가장 큰 가치라고 합니다. 재수종합학원은 삼천오백만 원 정도 들고 기숙학원의 경우 약 사천오백만 원 정도 드니까 재수면 사천만 원, 삼수면 팔천만 원 정도 듭니다. 이번에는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회비용을 따져보겠습니다. 스무 살부터 스물다섯 살 전문의 딸 때까지로 기간을 넓혀서 보면 어떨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제학에서는 가정이 매우 중요한데 여기서는 현역 공대를 포기하고 삼수해서 의대 갔다고 가정하고 서른다섯 살까지 기회비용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만약 현역으로 공대에 갔다면 기회비용은 의대입니다. 의대가 주는 가치가 뭐가 있죠? 아쉽게도 의대생은 돈을 못 법니다. 공부해야 하니까요. 인턴 레지던트를 하면 그때부터 월급을 받고요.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한 달에 이백에서 삼백 정도 받습니다. 그러면 일 년 연봉이 약 삼천만 원이라고 하면 오 년 곱하기 삼천에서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의대 육 년, 수련 오 년, 군대 이 년, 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결국 공대를 택한 젠슨 황의 기회비용은 서른다섯 살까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의대를 간 이국종 교수님의 기회비용은 얼마일까요? 여기서 이국종 교수님은 동명이인인 다른 분입니다. 삼수했기 때문에 일억 일단 걸고 시작합니다. 공대생은 스물여섯 살, 스물일곱 살에 취업하는데 요즘 대기업 신입 연봉이 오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하이닉스는 성과급 포함 일억이라고 기사가 나기도 했습니다. 남자의 경우 학사 졸업, 군대 취직 다 해서 스물여덟 살에 대기업에 취직했다고 했을 경우 서른다섯 살까지 팔 년간 연봉 오천만 원이라고 해도 사억입니다. 당연히 연차가 오르면 더 받을 테니까 평균 연봉으로 약 칠천이라고 하면 팔 곱하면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삼수 비용까지 더하면 이국종 교수님의 서른다섯 살까지의 기회비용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 공대를 갔으면 서른다섯 살에 오억은 모았을 텐데 말이죠. 이걸 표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공대를 간 젠슨 황이 이국종 교수님보다도 오억 정도 더 이득을 보는 상황이 생깁니다. 전문의를 따면 많이 벌 수 있겠죠. 저도 알아요. 그치만 서른다섯 살까지 인생에서 가장 젊고 팔팔한 나이만 놓고 본다면 공대를 선택하는 것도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대 오는 거 힘든 거 맞아요. 들어오는 것도 힘들고 와서도 고생합니다. 근데 여러분, 의대에 오기 힘든 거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의대 오는 거 힘들다고 포기할 거 아니잖아요. 의대 온다고 인생이 갑자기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치만 의사가 꿈인 사람들한테는 의대 다녀서 의사가 된다는 게 행복한 일일 수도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 병원의 의사분들이 입은 그 흰 가운이 너무 멋있어 보였어요. 제 꿈은 나중에 그 흰 가운을 입는 것이었어요. 각자 자기만의 이유가 있고 사연이 있잖아요. 자기가 의대를 와서 하고 싶은 꿈이 있다면 의대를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정시가 어쩌고 기회비용이 어쩌고 한 이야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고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만의 꿈, 자기만의 이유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 결국 그 꿈이 여러분을 의대에 오도록 도와줄 것이고 의대에 와서도 잘 견딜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